영어를 단어로 듣게 되면 영어 말하기 실력이 향상된다는 거 아세요? 내가 어디를 듣지 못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다 보니 그 부분을 채울 수가 있다는 건데요. 우리가 영어를 듣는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익숙한 구문이 귀로 들려요. 그러면 그 부분이 자동적으로 한국말로 해석돼서 들어오죠. 그러면 우리는 그 이해된 내용과 소리를 우리 어휘 저장고에 넣게 될 거고 다시 그 소리를 꺼내서 활용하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는 구문만 듣게 되니까 내가 회화로 활용할 수 있는 구문도 딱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화에서 느끼는 건 이런 거죠. 나는 왜 맨날 쓰던 표현만 주구장창 쓸까? 언제까지 그렇게 그 나물에 그 비빔밥만 먹고 있을 거냐는 거죠. 그런데 이 영어 단어를 듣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와 다른 방식으로 활용하는 구문을 들을 수 있어요. 이 구문 한번 들어보세요. Can stay up another minute. 어려운 <laughs> 단어는 없는 것 같은데 들리지 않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아는 단어에 집중하라고 했어요. 정확히 들리는 단어는 그렇죠? Stay I mean it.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you said stay minute? Ah, yes. I said stay up another minute. 내가 듣지 못한 부분을 상대방이 채워주게 돼 있다는 거죠. 1분도 깨어있을 수 없으니까 졸리다는 거구나. 아, 저렇게도 쓰네? 아하, 뭐 먼저 등장하네요. 또 이렇게 단어를 듣게 되면 긴 호흡의 문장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I used to get up early in the morning, unlike now as job seeker. 역시 모르는 단어는 없는 것 같은데 뭔가 호흡이 길다 보니까 내가 잡아내지 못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 들리는 건 뭐죠? Get up early, get up early 이렇게 들었고요. Now 단어를 아는 사람이라면 job seeker까지 들었겠네요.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했다. Oh, you said wake up early? Now? Job seeker? 너 지금 job seeker라 일찍 일어난다는 거야? 좀 이상한데? 아, no, no, no. Unlike now as a job seeker. 구직자로서와 달리. 그러니까 내가 이해하지 못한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기도 하고요. 아무리 긴 호흡이더라도 단어 단어로 하게 되면 아, 내가 저 부분을 듣지 못하는구나. 저걸 채워야겠구나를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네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단어에 집중을 했더니 아, 저건 내가 익숙하지 않은 구문이구나. 저건 생각보다 되게 긴 호흡의 문장이구나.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듣지 못해서 활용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꼭꼭 씹어서 입과 귀에 그 소리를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면 되겠네요. 굉장히 좋은 듣기 습관이라고 했어요. 들으면 들을수록 영어 말하기가 돼야 한다. 다시 정리해요. 아는 단어만 들으세요. 들을 수 없어서 활용할 수 없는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고 우리는 그 부분을 꼭꼭 씹어먹으면서 내 입과 귀에 익숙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영어를 구사할 때 필요한 구문력이 늘다 보니 영어 말하기 실력은 자연스럽게 향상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도 중급 음원 준비했습니다. 토픽은요, a health problem. 건강 관련된 음원 들어볼 거고요. 교정영어와 함께 잘 듣고 말하는 방식으로 이번 주도 함께 해주세요.
아는 단어 들을 준비 되셨죠? 저희 한꺼번에 네 문장 듣습니다. 그러니까 한 문장에 한 단어 정도 기억해야 적지 않으면서도 우리 기억할 수 있어요. 단어 세네 개 기억하기 공감하여 듣기 시작합니다. 함께 들어볼게요.
I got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when I was 10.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were surprisingly tough. To prevent spreading it, I had to stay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and wasn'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spaces.
오늘 음원 너무너무 어려운데요. 그래도 우리는 아는 단어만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길고 어려운 게 나올수록 우리는 단어 세네 개만 잡자라고 하시면 돼요. 처음에 무슨 friend라고 나왔는데 10이었고요. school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다 놓쳤고 마지막에 public spaces. 자, 이제 이 뼈대 단어들을 보면서 들을 건데요. 뭐가 많았다는 느낌? 10 year old 맞았나? school이 어땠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 뒤에 뭔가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public space가 어떻다는 거지? 지금 궁금한 위치들을 채워야겠다는 마인드로 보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when I was 10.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were surprisingly tough. To prevent spreading it, I had to stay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and wasn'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spaces.
자, 보면서 들었더니 이 부분 정확히 채워졌고요. 분명히 school 앞에 tough라고 들렸고 school 뒤에 10 days 들렸고요. 여기서 wasn't allowed 이 부분 표현이 있었거든요. 이 부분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I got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when I was 10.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were surprisingly tough. To prevent spreading it, I had to stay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and wasn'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spaces.
치킨이라는 게 분명히 들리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단어인지 이따가 확인 한번 해보세요. Playing이었고요. With my friends겠죠. Difficulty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Wasn't allowed라는 문법을 알게 되면 to socialize라는 표현을 들었네요. 얼추 어떤 내용이었는지 볼까요? When I was 10일 때 playing with my friends 할 때 얘는 chickenpox라고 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라 제가 집어넣었습니다. 수두 있죠? 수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difficulty가 굉장히 tough했다. Away from school이었고 for 10 days. 열흘이나 학교에 못 갔고 wasn't allowed to socialize in maybe public place. 어떤 공공장소에서 어울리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다. 아, 그러니까 수두가 걸려서 어려웠던 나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세 번 반복해서 들었더니 구문 4개가 완성되었네요. 더 이상 듣지 않고 멈춥니다. 모두 채우면서 듣기 아니라는 거 아시죠? 우리 이 단어와 구문을요, 품사 그리고 순서를 그대로 활용해서 문장으로 한번 말해볼 건데요. 물론 많이 틀릴 거예요. 비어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한번 speaking 연습하는 시간이니 한번 진행해 볼게요. 분명히 chickenpox가 먼저 나왔으니까 I got chickenpox playing with my friends when I was 10. My difficulty Was tough. 아, 여기 하나 기억나네요. Surprisingly. 이렇게 복원을 하다 보면 소리가 또 기억나기도 해요. 뭐 시제를 좀 살려주자면 I had to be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and I was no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places. 이렇게 하면 단어와 구문을 빌려서 말하는 연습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죠? 분명히 우리가 들을 수 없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말을 못했던 부분이 보이네요. 그러죠? 그러면 그 부분을요, 눈, 손으로 채우면서 말할 건데요. 눈으로 보면서 말할 땐 절대 reading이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듣지 못했던 부분을 채운다 의 마인드로 함께 보면서 말해볼게요. I got chickenpox. 여기까지 똑같는데 아, from playing이 들어왔네요. Playing이었는데 from이 들어왔고요. 이런 아, 맞아, 뭐가 있었어요. 이건 모르는 단어거나 어려운 단어니까 들리지 않았겠네요. An infected friend. 감염된 친구였구나. When I was 10. 좋네요. The difficulties I faced. 호흡이 엄청 길었어요. From that health problem. 그 건강상의 문제로 내가 직면했던 어려움들은 were surprisingly tough. 나랑 다른 부분에 밑줄도 쳤고요. 자, 회화로 활용하고 싶다고 한다면 difficulty요. Difficulties, difficulties I faced, I faced, I faced. Difficulties from 어디로부터 온 difficulty냐면 difficulties from that health probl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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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fficulties I faced. I faced, I faced, I faced, I faced. Difficulty I faced. Difficulty I faced. Difficulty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구문을 이렇게도 묶었고요. 이렇게도 묶었네요. 저는 내가 활용하고 싶은 부분에 동그라미 쳤고요. 꼭꼭 씹어 먹으면서 내가 들을 수 없었던 구문의 소리를 내 입과 귀에 익숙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Chickenpox, chickenpox, chickenpox from playing. Chickenpox from playing, playing, playing with a friend, playing with a friend, playing with an infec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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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Infected friend. 엉키는 부분들은 다시 구간으로 계속 풀어주세요. Infected friend, infected friend, infected friend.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infected friend, infected friend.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when I was 10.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were surprisingly tough. 굉장히 익숙하게 만들어 놓다 보니 이게 정말 입에서 술술술 나갈 정도가 되었네요. 자, 계속 가볼게요. 아, 이거는 그냥 싹 다 놓쳤네요. Prevent, prevent, prevent ing, prevent ing, prevent ing, prevent spreading, Prevent spreading, spreading it, spreading it, spreading it, prevent spreading it, prevent spreading it, to prevent spreading it, to prevent spreading it, I just stay away, stay away. B가 아니었고 stay였구나. Stay away, stay away, stay away, away from, away from school, away from school, stay away from school, stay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and wasn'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places. 동그라미 쳐서 제 입에 익숙하게 만들어 놓았네요. 내가 활용하고 싶은 구문을 어떻게? 단어를 중심으로 구문을 완성했기 때문에 spread 같은 경우도요. Prevent와 함께 보자면 prevent spreading ing가 보이고요. Spreading 뒤에 목적어를 보자면 spreading it 이렇게 묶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단어를 중심으로 구문을 완성하다 보면 A, B, C가 이게 중심 단어일 때는 이렇게도 묶일 수도 있고 이렇게도 묶일 수 있다는 거 꼭 신경 써주시고요. 단어를 중심으로 우리가 그 메시지를 찾아놔야만 강세가 보이면서 액센트를 주면서 얘기할 수 있겠죠? 즉 연기를 하면서 우리가 허공에서 꼭꼭 씹어 먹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Spreading it, to prevent the spreading it, to prevent the spreading it. 나도 모르게 지금 익숙하지 않았던 소리가 입과 귀에 촥촥 붙어있네요. The difficulties I faced. 이렇게 입에 정말 착착 감겨져 있는데 이것까지는 정확히 못 잡으신 분 있을 수 있어요. The difficulties였거든요. 느였거든요. 애초에 들을 수 없었던 부분이다 보니까 봐도 이런 단복수라든지 시제라든지 전치사라든지 같은 건 이런 디테일들은 참 눈으로 보면서 채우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씩 꼭 써보시면서 아, 이런 디테일들이 채워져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쓰면서 말하기로 꼭 채워주시고요. 그제서야 우리는 shadow speaking을 할 수 있습니다. 들으면서 말하기를 할 건데요. 앵무새처럼 듣고 따라 말할 이유가 이제 없어요. 왜요? 원음이 선창해주면 나는 후창으로 내 말을 하면 돼요. 그게 왜 가능하냐면 원래 내가 알던 표현, 그 다음에 눈과 손으로 꼼꼼하게 채운 모든 표현이 다 들릴 거기 때문에 너 말해라. 나도 구문 단위로 내 말을 할 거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는 들으면서 말하기에 shadow speaking을 진행할 겁니다. 진행하다 엉키는 구문이 있다면 잠깐 멈춰주시고요. 얘를 다시 비교하며 말하기를 통해서 엉키지 않도록 풀어낸 후에 shadow speaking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텔라의 샘플 확인하시고 여러분도 함께 진행해 보세요.
I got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when I was 10.
I got chickenpox from playing with an infected friend when I was 10.
The difficulties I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were surprisingly tough.
The difficulties faced from that health problem was surprisingly tough.
To prevent spreading it, I had to stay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and wasn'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spaces.
To prevent spreading it, I had to stay away from school for 10 days. I was not allowed to socialize in public spaces. 이게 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엉키는 구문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비교하며 말하기를 조금 더 엉키는 구간을 좀 많이 풀어놓으신 다음에 shadow speaking 하신다면 원음처럼 말할 수 있다는 것. 원음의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비교하며 말하기에서 엉키는 구문을 확실하게 풀어주신다면 어떤 속도라도 나는 내 속도로 speaking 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겠어요. 음원을 들으면서 말할 수 있게 하려면 우리가 엄청 그 구문을 꼭꼭 씹어서 허공에서 반복해서 말해야 하기 때문에 구문을 반복하는 횟수는 정말 어마무시할 거라는 거죠. 굳이 암기하지 않아도 우리는 계속적으로 구문력이 늘 거기 때문에 굳이 외우지 마시고요. 내일 기억나지 않으면 다시 음원을 들으면서 speaking 해보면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암기하지 않고 듣고 말하는 방식과 영어는 명사다라는 영어식 사고를 담아드리는 교정영어 회화 워크북 준비되어 있는 거 아시죠? 듣는 습관, 말하는 습관 모두를 함께 교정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워크북 구매하셔서 가이드대로 활동하신다면 충분히 나의 말하기, 듣기 습관 모두 함께 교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후로 제공되는 8문장 듣기 준비되셨나요? 5번 정도 반복해서 들으신다면 구문 8개가 완성이 될 텐데요. 그 전이라도 완성되면 멈춰주시고요. 조금 더 필요하다면 조금 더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굳이 길게 연습하는 거예요. 왜요? 기억력의 단위를 늘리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긴 호흡으로 다양한 문법을 활용해서 말하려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호흡의 단위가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 기억력의 단위를 늘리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Listen carefully.
I recovered after 10 days of rest and home care. The symptoms and the situation weren't serious but were unpleasant. In battling chickenpox, I dealt with fever, coughs, and itchy spots. My recovery involved lots of rest and drinking water. I tried to avoid the sun directly to soothe the spots. Additionally, getting enough rest helped me heal. I recovered after 10 days of rest and home care. The symptoms and the situation weren't serious but were unpleasant. In battling chickenpox, I dealt with fever, coughs, and itchy spots. My recovery involved lots of rest and drinking water. I tried to avoid the sun directly to soothe the spots. Additionally, getting enough rest helped me heal. I recovered after 10 days of rest and home care. The symptoms and the situation weren't serious but were unpleasant. In battling chickenpox, I dealt with fever, coughs, and itchy spots. My recovery involved lots of rest and drinking water. I tried to avoid the sun directly to soothe the spots. Additionally, getting enough rest helped me heal.
제공되는 스크립트를 보시면서요. 비교하며 말하기, 필사하며 말하기, 쉐도우 스피킹까지 진행하시고 저희는 난이도를 높여서 6문장 듣고 말하기 진행합니다. 5번 내외로 반복해서 들으시고 나서요. 구문 6개가 완성된다면 그 전이라도 듣기를 멈춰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저 추가로 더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어려운 구문과 문법을 넣어놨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들으려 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빈 상태에서 speaking 하시고 그 부분을 채워서 나의 말하기 레벨을 up 하는 것이 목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들어보실게요.
Luckily, I didn't need any medical treatment, since the vaccine in advance stopped it from getting worse.
Due to the widespread effectiveness of vaccinations, chickenpox is now uncommon in my country.
This experience taught me the value of vaccines in combating diseases. Now I always remind people of the importance of vaccines in preventing such illnesses and reducing their severity. Luckily, I didn't need any medical treatment, since the vaccine in advance stopped it from getting worse.
Due to the widespread effectiveness of vaccinations, chickenpox is now uncommon in my country.
This experience taught me the value of vaccines in combating diseases. Now I always remind people of the importance of vaccines in preventing such illnesses and reducing their severity. Luckily, I didn't need any medical treatment, since the vaccine in advance stopped it from getting worse.
Due to the widespread effectiveness of vaccinations, chickenpox is now uncommon in my country.
This experience taught me the value of vaccines in combating diseases. Now I always remind people of the importance of vaccines in preventing such illnesses and reducing their severity.
자, 제공되는 스크립트로 비교, 필사, shadow speaking 진행해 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Bye bye.